안녕, 정며든답니다. <laughs> 아, 집샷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음,
그림자가 거울이었어요.
저기, 아니, 이거 뭐, 이게 엠넷에 나오는데, 뭐, 춤이라고 나오고, 음, Just Jerk 나오고 막 이러는데, 막 몸이 또, 아, 춤은 참, 그렇구나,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, 음, 이게, 음, 아, 나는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, 그냥 진짜 춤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
전문가야.
제, 아, 튀어나왔네, 쟤.
전문가야.
아, 아, 진짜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집에서 허스키랑 진짜 소주 한 잔 먹는 것 같아요.
이십오 년 했으면 전문가지 뭐. 으!
이제 막, 음, 공사하고 한 십 일 동안 술도 맛있게 먹은 적도 없고, 맨날 걱정하고 막 이러, 이러다 보니까, 진짜 오랜만에 이제 막, 지금도 뭐, 이렇게 자리 잡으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, 그래도 뭔가, 진짜 고마운 거는 우리 회원들이 너무 이렇게 조금 낯설 수 있는데 진짜 많이 이렇게 잘 적응해 주시고 있어서 조금 다행이에요.
수백 년 만이다, 수백 년 만.
음, 정말 음, 음. 이게 사람이 이렇게 오래 뭘 하다 보면은 뭔가 변화가 생기는 거를 막 저도 이렇게 고지식한 면이 많아서 그런 게 있잖아요.
음, 맞아.
근데 이거 춤을 둘이서 이제 보고 이렇게 Just Jerk? 이렇게 나오고 이게 남자분이 누구죠?
음. 남자분.
누구시지? 뭐 영, 영, 뭐 영, 어, 영재신가 봐요.
오너, 오너. 음, 영재씨.
아, 근데 이렇게 막, 이렇게, 이렇게 스트리트 댄스라는 게, 그러니까 이게,
멋지다. 그, 그렇지. 일반 방송 때문에 틀리니까.
그러니까 길거리 가다가 막 이렇게 했는데,
<laughs> 길거리가 스트리트라?
아니야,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아니야.
아, 귀여워.
아, 길거리 치는 게 스트리트.
아, 원래 그렇지.
어, 멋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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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
저기 미국에서는. 어, 어, 원장님이랑 마인드가 많이 비슷하더라.
되게 멋있다. 에이, 그러지 마. 또 욕 먹어.
아, 돌 맞았다.
아니, 근데 저도 춤을 막 잘 추는 사람이거나 막 이렇게 그런 건 아닌데 춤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 진짜예요.
아, 마인드가 지가.
저는 막, no.
그럼 세상에 제일 사랑하는 게 춤이야? 아무도 없어.
어.
야, 우리 회원들이 먼저가 아니고?
그리고 아니야, 춤이래, 이건.
알았어.
그래서 춤을 출 때 막 혼자 막 이게 막 이렇게 이게 눈깔이 막 이렇게 돌아가는 때도 있어요. <laughs> 약간
딱 두 번 돌아가. 춤출 때랑 술 먹고 나서.
술 먹을 때. <laughs> 어떡해요? 어떡해요? 아유, 또
다행이다. 두 번만 돌아가서.
제가 근데 어, 지금 오전에 수, 수업을 이제 원진쌤이 도와주시고, 아, 짠. <laughs>
너무 바뀌었다. 미쳤다. 그대로인 건 딱 하나.
도와주시고, 제가 지금 저기 일 부부터 다 이제 해, 해요. 그래서 아침 일곱 시 전에 일어나서 이제 막 그런,
해도 안 떠, 해도 안 떠.
아, 그래서 막, 아, 진짜 첫, 첫날은 한 네 시에 일어났나 봐. 네 시에 일어나서 하고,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, 아, 또, 한 삼 년 만에, 한 삼 년 만에 또 언니들이랑 하니까 또 되게 재밌더라고요, 저는.
맞아.
진짜.
남다르지 또. 응, 그럼.
어, 맞아. 옛날 기억도 나고, 신나고, 음, 좀 긴장도 되고, 오랜만에.
그럼, 그럼. 음, 맞아. 아, 좋다. 긴장 좋은 거야.
긴장되고요. 어, 그러더라고요. 잘 보이고 싶고. <laughs> 이제, 왜냐면 리모델링 했으니까 이제 잘 보여, 나가시면 안 돼요? <laughs> 예, 예. 그리고 이제 좀 수업 패턴도 좀 많이 바꿔서, 아, 진짜 좀 삼월 지나고 좀 일 끝나면 신입도 오고 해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.
잘 될 거야.
아, 느낌, 제가 이렇게 용기를 냈으니까. 예, 그렇습니다. 아, 많이 힘들었는데, 이제 조금 괜찮아. 조금. 이제 조금 불안감이 조금. 이제는 뭐 열심히 운동하고 돈 벌, 돈 벌어야죠.
돈 좀 벌자, 돈 좀 벌어. 음.
근데 저는 정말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진짜 운동할 때, 아, 그냥 막 뭐가 아니라 막 이렇게 막, 음, 그러니까 좋더라고요.
아, 네.
이제 조금 이렇게 하면서, 음, 욕심 안 부리고 운동을 좀 해보고,
욕심 좀 부려, 욕심 좀.
아니, 창, 창작도 지금 이제 막 센터가 이제 막, 막 이렇게 뚫어놨더니 멋있지는 않아요. 멋있지는 않는데 약간 원진이가 그래요. 원진쌤이, 허스키쌤이 저기 아울렛 <laughs> 뭐라고.
아울렛, 파주 아울렛. 운동화집,
아, 나 진짜 이제.
나이키샵.
그래서 야, 여기다 커튼을 쳐야, 이게 뭐 커튼 같은 거 쳐야 되냐 막 이러는데 우리는, 아, 맞아.
현수막 아니고?
<laughs> 현수막, 현수막 쳐야 되는데 우리는 뭐 저는 날 것이니까 그냥 조금 날 것대로 보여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촬영을 그냥 날 것대로 하, 하, 하려고요.
음, 알 것이니까. 음,
어제는 좀 그게 조금 이렇게 커튼 있는, 아, 커- 커튼 안에 뭐라 그럴까? 현수막 있는 데서 자꾸 찍었는데,
현수막. 좀 보기 편하려고 좀 이렇게 했는데.
음, 근데 너무 좁아 보이고, 뭐 내 스타일이 아니야. 너무, 이게 뭐, 이게, 근데 저는 잘난 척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, 뭔가를 보여드릴 때 갖춰야 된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제가 운동 나올 때도 항상 말을 하자면은 약간 매무새를 다듬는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제, 제가. 그러다 보니까, 그런데 이제 그냥 편안하게 보여주는 것도 좋고, 이제 우리 수업 영상도 나도 막 이렇게 즐겁게 한다고 이제 좀 올리고 싶고, 그래요. 음. 제가 좀 부족하고, 뭐 술 먹어서 뭐 맨날 십팔 저팔만 찾고, 좀 약간 재수없는 구석도 있고, 약간 괴짜란 말도 많이 듣고, 음, 많이 그러긴 하는데, 그래도 애가 나쁘진 않으니까 <laughs> 좀, 예, 잘 되겠죠? 예, 예. 음. 근데 저는 저의 개성은 가져가고 싶어요. 막 이렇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, 또, 어, 존나게 욕할 때는 뭐 욕하는 게 필요해. 그거는 좀, <laughs> 아니, 이런 거 말고 다른 거에는요. 음, 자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랜만에, 어, 이렇게 좀 친근한 것 같아, 나. 이유.
춤을 추겠다는 얘기를 했어요.
음, 아우, 정며든다 너무 좋아해.
그때 시기에 뭐 엄마들이 춤을 춘다는 그거를 이해하는 부모님들이 별로 없었을
<laughs> 약간
그것도 온전히 자기니까 좋은 거지.
거예요.
그런가 봐요.
응, 음.
저는 막 솔직한 거를 너무 좋아, 제 스스로가. 그러다 보니. 또 이제 빨리 자야 돼요, 저.
일찍 일어나야 되니까.
<laughs> 일찍 일어나.
나도 빨리 가야 돼. 마무리해 좀. 아, 가려고 했구만.
그래서 내일 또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
파워댄스 화이팅!
짱, 화이팅!
새벽 알바랑 오전 알바 계속 투잡 쓰리잡을 해서 등록비, 차비, 식비 그런 걸 다 벌어야 되니까 힘든 줄 모르고 있어요.
아, 골아 떨어지겠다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힘들었거든요.
안녕.